이번에 오랜만에 나오네. 오랜만. 할렐루야. 설교는 15분만 할게요. 짧게. 뭐 다 은혜 받았으니까. 그래도 이제 또 목사의 이 본분이 설교만이니까 또 한 주간 준비된 게 있잖아요. <clears throat> 저는 이게 전도자다 보니까 이 성경 66권을 쉽게 가르칩니다. 가장 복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서 베스트셀러 성경을 아는 거. 말 그대로 성경이 하나님의 교과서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모세에게 계시한 거예요. 인간이 창세기를 기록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모세에 계시해서 성경이 모세 오경, 또 하나님의 아들이 했던 말을 제자들이 기록한 거예요. 이거 복음서라고 하죠. 나머지는 성경 전서, 우리가 지금 은혜 받은 사람이 역사를 기록하고, 다윗의 역사, 이스라엘 역사, 이스라엘 부흥기 이렇게 기록하고, 우리같이 은혜 받은 목사 같은 바울이 기록하고, 여정들을 교훈으로 배우는 거죠. 저는 이제 교회 다니기 전에는 고등학교 때 독서상을 받을 정도로 독서를 좋아. 왜? 자수성가하기 위해서. 카네기 하수. 제 꿈은 영업왕이었거든요. 영업왕. 근데 하나님께서 그 영업왕의 연단을 교회 전도왕으로, 할렐루야!
아멘.
전도 세계 기록 12년 동안 매주마다 등록을 거의 빠져본 역사가 없어요. 저는 천국에 가서 우리 하나님께 물어보고 싶어. 그 야구도 보면 연속 안타가 있잖아요. 연속 안타. 94년도 전도부장 교회 직원이 되잖아요. 교회 직원. 교회 직원이 이 학원가에서 전도를 교회 개척 나올 때까지 매주마다 이거 기록적인 거예요. 거기 안에 청년회장이 3명 나오고 수많은 청년들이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들을 만나고 싶어. 우리 교회가 부흥돼가지고 김 목사가 전도 세미나 하면은 나 전도하시는 우리 목사님. 근데 우리 교회가 코가 석자다 보니까 그 교회, 우리 교회가 부흥되려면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대로 빛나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이라는 이 사도가 이 하나님의 말씀의 특성을 이렇게 비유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특성은 빛이다. 빛과 생명이다. 말씀이다. 저는 예수 믿기 전에 남자의 투지, 열정. 그러나 이 경쟁사회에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술을 먹고, 제가 군대에 태권도 조기하고 아주 깡다구도 좋은 사단의 치발을 군대 제대하고 2년 되니까 술꾼이 돼 있고 하루에 소주 7병.
지금같이 교회의 습관이나 민턴이라는 습관이 옛날에는 없었어요. 이런 복지시설이. 그러니까 일 끝나면은 술 친구들 같이 습관이 된 거예요. 그 습관이 나를 죽여가는 거예요. 저는 형님의 전도를 수련회 가서 기도할 때 제가 울려고 기도한 건 아니고 남들 기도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저는 태어나서 그렇게 울어본 적 없어요. 나도 모르게 막 객지에 서름이 쌓이고 공고함이 쌓이고 막 눈물이 하염없이 그 눈물을 흐르고 나니까 마음 평안함을 느꼈어요. 그 마음의 평안한 눈물이라는 거울 속에 나를 돌아본 겁니다. 내가 다시 사회에 나가면은 술, 담배 좀 줄이고 어떻든 교회 다니면서 옛날 김보린 투지 있는 기본 생활로 돌아가자. 내가 건강해야지. 내 몸을 보니까 술꾼이 돼 있고 마음은 지쳐있고 나 공고하고. 공고함이 뭡니까? 도전을 해보고 다시 떨어지고 도전을 해보고 또 떨어지고. 노량진이 공무원이잖아요. 부모가 대출해서 선생들하고 공무원들하고 다 지원했고 얼마나 1년 2년 뛰어봤자 1, 2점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이 노량진에 자살한 공무원 이 고시원 여러 군데 알아요. 고시원을 부모가 모든 재산을 다 했고 자기의 모든 인생을 걸어서 했는데도 안 된 거예요. 미래가 안 보인 겁니다. 엄마 보기 부끄러운 거예요. 그 어느 날 우리 김주사 사는 거기 앞에 고시원 있습니다. 뚱 떨어진 거예요. 죽지 않고 자살하려고 떨어졌는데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저는 90 큰 교회 전도사 사표 내고 2006년도에 개척한 거잖아요. 이 수험생들의 벗이 되어주리라. 이 학원과 전도는 93년 겨울부터 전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개척 나오기 전까지 매주마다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 전도, 여리고 또 지방에 온 학생들에게 부모가 되어주고 가족이 되어주고 친구가 되어주고 같이 운동해주고 공부방 만들어주고 친구가 되어주니까 나는 너희들이 시험 볼 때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겠다. 부모가 지원을 못한 거 부모, 제2의 부모가 돼서 책임져주고, 그리고 너희가 힘들고 어려운 거 체력이 떨어져서 떨어지지 않느냐, 실수하지 않느냐, 실수하지 않도록 나와 같이 운동을 하자. 그래서 4시까지 공부하다가 민턴 가서 다 지금은 선생되고 소방관 되고 한전 들어가고 한전 상준이 외국 미국 여자 결혼해서 너무너무 감사. 경상도, 부산, 문경, 평택 다 흩어져서 이 자리가 없어서 아쉽지만은 그래도 지난날 뿌린 씨앗이 열매가 있고 그들도 보고 싶어해요. 왜? 함께 공부하는 우리 대운이나 동료들 같이 한번 보고 싶어하고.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이렇게 빛난 것이 아니라 젊음의 꿈을 거기에 목숨을 걸었지만 어떤 사람은 자살하고 자살 시도하다가 죽진 않고 오히려 얼마나 이제는 장애우가 돼가지고 제2의 학원가, 지금은 학원가 전도를 다시 하려고 그래요. 지금은 이제 인터넷이 있기 때문에 학원가 학생들 많이 따라갔지만 그 시대들이 막 시대가지고 요즘은 이제 우리 공무원 아니라 이제 중고등부 학생들 내가 같이 민턴을 쳐주고 부모가 책임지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 험난한 우리나라 자본주의에 부모의 협력으로 안 됩니다. 삼겹줄이 필요해요. 일선 사회 경험이 있는 이런 목사도 필요하고 저는 이 성경을 통해서 터득한 것 같아요. 지난날에는 삼국지가 나에게 큰 도움이었어요. 삼국지가. 그리고 카네기 하수. 워낙 대인관계를 잘하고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 카네기 하수를 많이 했어요. 사람 얻는 방법, 친화력. 그래서 저기에서 터득한 것이 뭐냐면 순수함입니다. 영업이나 모든 것들을 순수할 때 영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교회 와서 다시 순수해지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아담으로 돌아간 거예요. 아담. 원죄를 범할 때 예수님께서 아담의 원죄로 하나님과 끊어지고 그 죄 때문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적 현실을 하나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뭐냐면은 아담의 원죄를 우리가 아담을 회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 가서 구원만 받고 끝나면 안 됩니다. 예수 믿으면 아담으로 돌아가요. 어떤 사람으로? 다시 순수한 사람으로. 그러니까 교회 다니면 목사는 성도들을 순수한 사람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순수한 사람을 변질시키는 것이 욕심이잖아요. 욕심. 그 욕심을 내려놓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의 특성이 저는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빛입니다. 그래서 제 우리 틱톡이나 카톡의 닉네임이 빛나리라요. 빛나리라. 어떻게 우리 미정 자매님 얼굴이 빛나요? 언어가 빛나요? 민턴 치는 거 보면 더 빛나요. 민턴 치는 거 보면 더 빛납니다. 찬양하면 더 빛납니다. 설교하면 더 빛납니다. 설교가 짧아서 아쉽지. 교회가 부흥되면은 왜냐하면은 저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이제는 우리 성도들이 빛나야 됩니다. 자기가 하는 일이 빛나고 공부도 빛나고 취미도 빛나고 대인관계도 빛나고. 대인관계 때문에 한 주간이 하루가 우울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어떤 대인관계들이 마음을 새롭게 해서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얼굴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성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다시 빛나자.
빛나자.
빛나자. 여러분 미래가 경쟁 속에서 막막할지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김 목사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 그 빛나는 비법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빛나는 비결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모세의 율법 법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입니다. 이거 역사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빛나는 비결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율법과 이 복음에 빛나게 오신 사령관 이 성령님 오신 거예요. 이 빛의 역할은 어둠을 밝히는 겁니다. 이 모세 십계명 아시죠? 우리 미정자매님. 십계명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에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은 거예요. 모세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명할 수 있는 겁니다. 역사는 거짓말을 못해요. 역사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법정에서 저 문제 법을 해결하는 법은 증인과 증거만 있으면 됩니다. 증인하고 증거만 있으면 그 법이 판결이 되는 거예요. 2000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하나님 앞에 신께 모독죄로 죽었습니다. 그럼 부활했어요. 어떻게 증명하십니까? 우리 증인의 삶, 김 목사가 증인의 삶, 우리 성도들을 증인의 삶을 앞으로 계속 설교를 통해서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만나는, 우리 아직 우리 미정 자매님은 예수를 만나지는 않았어요. 다만 김 목사의 중마고우들, 군대 쫄따구 고향 후배들 이 학원가의 전도에서 내가 만난 예수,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지만은 내가 만난 예수에 대해서 증인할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산의 성인이 아니고 부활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확실히 증명이 되고, 할렐루야. 저들이 예수를 만나는 비결을 가르쳐 주니까 예수의 증인의 삶으로 바뀌는 겁니다.
아멘.
아, 대장님 아직 안 끝나서 앉아 계세요.
아멘. 네.
예?
여기 앉으세요.
예?
여기 앉으세요.
아, 이쪽에 앉아 계세요. 여기에 하면은 이렇게 내가 뒤에 보시 이쪽으로
아니, 저 이제 바꿀 거예요, 우리 방향. 네.
방향이 안 좋아요?
예, 바꿀 거예요.
예, 그렇게 하세요. 대장님 편하신 대로. 이 자리가 좋으셔요.
아니요, 바꿔야 돼요.
<laughs> 그런가. 빛이라는 임무가 어둠을 밝히는 겁니다.
아멘.
어둠을 밝히는 것. 그렇기 때문에 어둠을 밝힐 것뿐만 아니라 이 사과의 맛을 내린 거죠. 이 하나님 말씀. 여러분들 은혜를 받으면 여러분이 예수의 맛이, 행복의 맛이 나요. 요즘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진짜 살기 힘듭니다. 소상공인이나 어느 누구든 왜 통장에 잔고 갖고 우리나라 사람은 아파트 좋아해서 어쨌든 아파트 어디니까 원금과 이자 갚아나기 힘들어하잖아요. 그러나 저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지금 고백합니다. 행복합니다. 이 비결을 어디서 배웠습니까? 성경이에요. 이거 전도입니다.
전도는 제가 전단지 돌려서 교회가 오는 거 아니에요. 내 친구들, 후배들 늘 삶에 공유하는 사람들, 그 공유하는 사람, 여러분 공유하는 사람들, 여러분의 표정이나 삶의 행복의 맛이 나면은, 성경 말씀도 빛이 나면은, 교회 한번 올래요? 왜? 벌써 얼굴에 승부가 난 거예요. 아, 이 사람 따라가면은 뭔가 행복해지겠다. 김목사 따라가면은 우리 미정 자매님이 배드민턴 잘하고 행복해진다 말이야. 아, 뭐 전도해와서 말할 필요가 없어요. 목사님이 무료로 레슨해주죠. 실력 늘죠. 건강해지죠. 민턴 재밌으니까 입맛 좋죠. 소화 잘 되죠. 이렇게 덕을 끼쳐주면 성경을 모를지라도 삶이 빛나기 때문에 이것이 축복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준 건 다른 것이 아니에요. 보여지는 삶이 빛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천국만 바라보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불신자들에게 성경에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법이, 기본적인 법이 여러분의 삶을 빛나도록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기본에 대한 가리킴을 다 이 자리에 말할 수 없지만 유태인들의 탈무드는 기본을 가리킵니다. 여러분들이 지각 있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윤리나 기본적인 직장생활이나 대인관계, 여러분들 기본 스스로가 지각에는 깨달아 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본의 모든 강령이 첫 번째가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겁니다.
아멘.
솔로몬은 죽을 때 깨달았어요. 전 세계 솔로몬이 얼마나 영광을 누렸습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의 고백이 그러잖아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서민들은 누리지 못하고 그 돈, 영광, 출세 바라보다가 지치고 사업 망하고 잘못돼서 번뇌와 병과 분노 중에 간다고 솔로몬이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생활 않고 자기의 심령으로 살아간 사람들은 자기의 인생도 다 잃어버리고 건강 잃어버리고 번뇌, 또 마음속에 나에게 상처를 사람 막 후반 인생의 분노가 내면에 가득합니다. 왜 이왕 한 번 사는 인생 전 선택을 잘했죠. 예수 믿자마자 하나님은 나보다 똑똑하시고 전능하기 때문에 하나님 하라는 대로 무식하게 단순하게 살아왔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남들이 그 싫어하는 교회 생활, 야 교회 가면 재미도 없고 딱딱한데 나는 너무 좋은데. 교회 딱딱하고 재미없다고 생각한 사람들은 가면 갈수록 얼굴에 행복이 없고 입술에 원망 저주하고, 제가 승리자란 말이에요. 제가 30년 전에 우리 중마교회 전도한 것이 있습니다. 영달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워낙 제가 싸움도 잘하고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라. 제가 초신자들 전도법이 이거 있어요. 영달아, 너 대학교 나지? 나 공고밖에 안 나왔어.
나 지기 싫어하는 성격 알잖아. 내가 승리자란 말이야. 내가 승리자. 너가 대학교에 나와서 없다고 하나님 지랄한 강자지만 내가 하나님이 믿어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사제 성인이 아니고 그는 하나님 아들도 하나님이야. 그 십자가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고 역사적인 사실이지 않냐. 네가 교회 가서 엄마 불효하고 회개해 보니까 그 주님을 내가 만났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그 좋아하는 술 담배 끊고 이렇게 거룩하게 변화됐지 않느냐. 네가 보지 않느냐. 네가 승리자란 말이야. 네가 인생 마감한 것은 정한이 치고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너가 다 터도 돼. 내가 승리자란 걸 그때 판결할 것이다. 운동 전반전 승리하면 뭐합니까? 후반전에 역전패하면 결과가 패장보예요. 네 지식으로 네가 승리자라고 아무리 주장하고 하지만 인생 마감해서 하나님의 심판대에 딱 섰을 때 야, 김보련이가 성경대로 옳았구나. 제가 승리자란 말이야. 다 승리자.
승리자.
이렇게 단순하게 제가 단순하게. 문제는 지금도 안 믿고 있다는 겁니다. 가깝게 있으면 내가 전도할 건데 제가 중마고의 절반은 전도를 했어요. 우리 동네 친구들이 여자 8명, 남자 7명이거든요. 남자는 절반 믿어요. 다만 전라도 광주 광양에 있다 보니까 기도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죽을 때 임종 때라도 그가 예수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전도가 오늘 가서 전도도 열매도 있어요. 다만 이 전도는 왜 사명은 뭡니까? 저 죽을 때까지 제가 깨어 있어야 돼요. 저 죽을 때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근데 예수 믿는 전도자들이, 예수 믿는 집사와 성도들이 삶에 지쳐가지고 시험 들었고 요즘 말 그대로 얼마나 시험 들어 기독교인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내 지난날 전도를 해야 되는데 입술에 전도 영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제가 울산에 20년 전에 큰 대형교회라고 있습니다. 이름이 대형교회예요. 전도 세미나 갔는데 그때 그 목사님 하신 말씀이 있어요. 전도사님, 그때 전도사였으니까 우리 전도대원들이 전도에 안 모여요. 왜? 그 집사님들이 이제 맞벌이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남편 벌어서 혼자가 안 되다 맞벌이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여집사님들이 평일날에 시간이 됐는데 그렇기 때문에 좀 잘 얘기하셔서 전도 모이도록 좀 해주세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찌 보면 순종하면은 김 목사가 여러분의 삶을 빛나도록 만들어줍니다. 보여지는 삶도 빛나고 보여지는 않는 삶도 빛나고 보여지는 않는 삶의 비결을 제가 한 가지만 하고 끝낼게요.
우리 이제 성도들이 보여지는 삶이 잘 되면 우리 교회가 부흥될 겁니다. 막 공무원이 막 합격하고 여러분 하는 일들이 막 잘 되는 거예요. 하는 일들이 막 가정이 막 화목하고 하는 일들이 잘 되고 보여지는 막 취미가 잘 되고 우리 학생들은 막 배드민턴 잘 되니까 전도가 되잖아요. 제 자랑은 죄송하지만은 제 당곡교회 김목사 스타입니다. 목사님 유명해요. 목사님. 우리가 성탄절 저기 사진 있잖아요. 제가 야 중학교 국민학교 6학년들은 어리기 때문에 밑에는 안 가리킨다. 그러나 몇 명 오는 애들이 너무 잘 가리키니까 체육관 가면 학생들이 줄 서요. 목사님 제자 되겠으면 15명 왔어요. 그래서 중학교 가가지고 조금 변질됐지만은 중학교 되니까 그러나 그들에게도 언젠가는 사랑을 베풀어서 천국 가시도록 그 비결은 다른 거 없이 그들에게 빛나게 해주면 됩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거 아니라 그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을 빛나게. 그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우리 김집사 봐보세요. 직장에 낭망했을 때 얼마나 삶이 우울했습니까? 김 목사가 안수사님, 수완시장에 한금 사장님 계세요. 잘 설득해서 직장에 들어가니까 삶이 살아나고 교회가 듬직하잖아요. 할렐루야. 그 목사는 직장도 소개해주고 가정도 보여지는 삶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빛나도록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야 돼요. 예배 앉았다만 가면 안 되고 목사의 가르침대로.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짧기 때문에 많은 걸 할 수가 없지만은 희망을 가지시고 김 목사가 삶을 빛나도록 해주겠습니다. 할렐루야. 보여지는 삶이 빛나면 교회는 부흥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제가 전도한 친구들이 목사도 많이 됐어요. 그 목사가 될 수 있는 비결은 다른 거 아닙니다. 내 안에 예수를 보여주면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특히 부부들이 전도가 안 돼요. 여자는 아주머니는 교회를 다니는데 남편은 교회 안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막 교회 와서는 천사인데 집에 가서는 어? 그래서 어떤 아주머니는 남편한테 이 마귀 새끼야 그렇게 싸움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아주머니 집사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한다고 해서 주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주님이 어떻게 가르쳤어요? 원수도 사랑하고. 우리 집사님의 안에 예수님이 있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숙제인 겁니다. 교회는 다녔지만은 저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다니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를 해야 되는데 그 전도할 수 있는 성령의 역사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내 안에 예수를 보여야 돼요. 이 마누라가 옛날에는 막 함부로 막 봐가지고 밥도 안 차려주고 그랬는데 어느 날 목사의 가리킴으로 바뀐 거예요. 뭐 술 먹고 바람 피워도 모른 척하면서 용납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리고 더 잘 챙겨주고. 이건 간증인데요. 어느 술 좋아하는 남편이 술김에 마누라를 주먹으로 때렸는데요. 죽어본 거예요. 근데 그 남편이 마누라를 업어가지고 낭떠러지에 집어 던져야겠어요? 근데 그 마누라가 안 죽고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기어와가지고 아침에 자기가 눈 떠보니까 마누라가 그 옛날 시골집이니까 밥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집사되고 장로가 됐습니다. 남편이. 근데 술 먹으면 사람이 돌잖아요. 아니 어떤 부흥사님의 간증이더라. 그 마누라의 헌신적인 희생과 사랑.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숙제입니다. 교회에 앉았다만 가면 안 되고 여러분 안에 용서와 사랑과 헌신의 예수, 내 안에 예수님이 있는 걸. 김보리는 어마어마해. 저를 여러분들 모르잖아요. 우리 형님은 알고. 제가 쌈장이가 다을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범사에 뭔 일이 있으면 성질이 나와야 되는데 내 안에서 사랑이 나오는 거예요. 은혜가 나오고 부드러움이 나오고 온유함이 나오고 이걸 통해서 전도는 농사와 같듯이 사과의 부사가 7년이 뭐 열매를 맺듯이 주변에 우리 배드민턴 지인들도 동국대학교 불교대학교에 나왔다지만 작년 성탄 아니 부활절 때 이 자리에 왔어요. 여기 시시텐트 아파트를 짓는데 이쪽으로 분양받습니다. 근데 그랬어요. 저번 주에 어이 이미사 이제 가깝게 이사 왔으니까 교회 자주 와야 돼. 예수 믿는 사상으로 당장 변화되지 않을지라도 교회 한 번 오기가 자기가 40년 만에 교회 처음 왔다 하더라고. 왜? 김 목사가 배드민턴장 가서 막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계심을 보여주니까. 범사에 먼저 사랑을 베푸고 섬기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언어 예수님이 계심을 뭘 하겠어요? 맑은 물소리와 같다 했잖아요. 은혜의 소리, 생명의 소리. 그래서 우리 행복이 머무는 우리 성도들 언어가 부드러워야 돼요. 우리 대장님은 천성적 언어가 부드럽잖아요. 은혜롭고. 미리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목사가 보기에 은혜를 받으면 막 범사 여러분들 하다 보면은 얼마나 언어가 싸납잖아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은혜가 뭡니까? 한 주간에 싸우고 힘든 일이 있어도 바닷물처럼 새롭게 만드는 것이 예배의 능력입니다. 이것보다 은혜라고 그래요. 나는 우리 특히 행복이 머무는 성도들은 언어가 맑은 목소리 같이. 늘 요즘 기도합니다. 우리 베드로 팀장님에게 하나님 싸워놓은 목소리가 아니라 까칠한 목소리가 아니라 까칠한 목소리 들으면 전화 받으면 끊고 싶어요. 그러나 은혜로운 소리, 사랑스러운 소리. 그러면은 전화 더 하고 싶고. 저는 개인적으로요, 목소리가 예쁜 여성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목소리가 질리지 않은 사람. 그러나 지난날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목소리가 우울하고 우울하고. 그 때문에 여러분들은 주변 어디 가서는 가족이든지 어디든지 언어가 부드러운 사람. 근데 인간이기 때문에 마음이 삐뚤어지고 열받으면 그 부드러운 얼굴에 독이 나오잖아요. 야, 예수 믿는 집사가 그래, 장로가 그래? 오히려 전도가 안 되는 겁니다. 전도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걸 보여줘야 돼요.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은 개인적인 삶이 빛나야 돼요. 또 범사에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보여줘요. 이것보다 증인이라는 거예요. 저는 지식만 가리킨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민턴하면서 부드러운 남자, 부드러운 목사, 은혜로운 목사, 생명인 긍정적인 언어가 나오고 빛 같은 언어가 나오고, 이것이 저는 내 삶의 철학이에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내가 빛나야 된다. 그래서 저는 오늘이라는 날짜에 기본생활합니다. 기본생활만 하면은 여러분 빛나요. 기본으로 못한 마음의 상처들 예배를 드리면 우리 예수님이 새롭게 해서 초심을 만들고 다시 저 섭섭한 사람, 미운 사람을 처음 대한 것처럼 대하는 것이 목사입니다. 진짜예요. 배드민턴장이든지 여러분 성도들에도 저희가 아무리 저를 상처를 주고 섭섭한 여러분들이 해줄지라도 김 목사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처음 대한 것처럼 여러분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실험하지 마세요. 목사님 한번 열박해보고 <laughs> 그래 하지 마세요. 한 가지 얘기하고 우리 그 잘 알 거예요. 승우가 여기 그 지금 목포에 참 성령의 역사가 오묘합니다. 우리가 이 개척의 초창기 때요, 얼마나 전도가 뜨거웠는지 주일날 예배하기 전에 전도를 나갔어요. 근데 초신자가요, 우리 교회 얼마나 이름이 뭐냐 승우야?
재선이요.
재선이. 그 애가 초신자입니다. 근데 팀이 나가니까 초신자가 주일날 예배 드리기 전에 어떤 자매를요, 자매님 교회 오세요. 근데 아불었어요. 앉는데 둘이 부부가 됐습니다. <laughs> 이런 오묘함을 처음 봅니다. 자기가 초신자야. 다만 이제 그 팀장님이 정남이었지. 근데 그 애가 어느 날 서울에 왔어요. 몇 년 전에, 한 2, 3년 전인가 수박 사가지고. 근데 이래, 목사님, 아니 수년이 됐는데 처음 대한 것처럼 저를 대해주네요. 아, 저는 그 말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저를 어떻게 아니 뭐 섭섭해 해준 적도 없고 또 내가 기본생활 잘해서 내가 관리를 잘하다 보니까 여러분도 주변에 섭섭한 사람이 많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처음 대한 것처럼 이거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여 내게 능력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 찬양을 하고 우리